안 돼, 그럴 데가 없어.
어?
님 W 써보셈.
내 초록색 사이보그 닌자가 또 있다니.
W W W.
W? W?
여태까지는 내가 유일한 줄 알았건만.
W?
아, 안 돼. 너무 멀어.
예상치 못한
내가 인게임에서 설정할 수 있네? 다음에 그럼 저렇게 오면 차단해야겠다.
내 실력을 의심하는 건가?
전 돌아옵니다. 맹세.
어리석다.
아니 그런 하찮은 비비 따위로 지금 아 지금 그런 하찮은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. 전투 시작까지 10초.
<laughs>
고생할
아니, 왜 또 차단을 해, 미친년아.
이 실력을 보여라.
아니, 아니, 내 뭐 했다고 차단해.
아니 쟤 왜 리시빙이야?
이 길, 내 길이다.
아니 숙련된 병신이라 하잖아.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.
모습을 감추다니.
아무것도 없는데? 얘네 어디 있어? 이 못 내려가는 거기 있는 거 아니야? 이런데?
슉! 아, 아니네. 슉! 아니네. 얘네 어딨어?
리밍만 보이는 거 보니까 아 저 밑에 있는 거 같거든요?
여기 숨어있으면 씹고수.
도움이 필요하다.
얘네 뭐냐?
어이, 소새끼 씨발.
아 그래. 그러니까 저런 데 숨어 있다니까.
내가 공격하겠다.
아 씨발 나 누구한테 스택 쌓아야 되나?
야, 내가 복 봐야 돼? 싫어.
난 누구한테 스택 쌓지?
익수!
뭐야 그냥 화끈하게 모습을 드러내주면 안 되겠니?
이크소!
아, 난 누구한테 스택 쌓아야 돼? 씨발 <laughs> 난 누구한테 스택 쌓아야 되냐고.
<laughs>
겨터다.
아 씨발 <laughs> 진짜.
아, 내 눈.
아 이거 스택 어떻게 쌓아? 여기 디바한테 1stack이라도 걸고 온다. 단 1stack이라도 소중하다.
야, 이거 해볼래? 해볼래?
함께하지.
어? 제라툴 top인데? 야, 진짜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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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Top이다, top이다. 가자, 가자, 가자. 할만하다, 할만하다. 님 거 맞아? 이 새끼가
일단 제가 죽진 않거든요. 아 제가 죽겠네요. 내가 다 힐해주겠지? 아 하지만 어쨌든 손을 잡았으니까 제 아빠는 아닙니다. 뭐야 저 디바.
꺼져. 꺼지라고. 초주적!
한 번 더.
초주적!
성공.
<laughs>
역시 불쾌한 원거리 평타?
특훈 좀 받았노. 아, 튕겨내기가 없어.
이렇게 고수 먹고 튀는 거 봐. 죽여버리고 싶게.
아니, 제대로 좀 해보십시오, 예?
아니 블라인드 샷인데 어떡해.
보주 좀 던져주지 않을래?
너 뭐야 이 새끼야. 너 뭐야.
보주 좀. 팅! 아, 잠깐만. 아, 싫어.
쟤 뭐 정화를 <laughs> 다 처맞고 나섰어.
야, 얘 뭐냐? 아니, 요한나야.
쟤 뭐 솔캠하고 있네.
<laughs> 미친놈인가?
<laughs> 한 입만 먹어달라고? 근데 미드가 부셔지고 있는데? 근데 이거 더 먹으라고? 뭐 7렙 찍으라 그러나?
내 길이다. 그리로 가고 있다.
이 녀석들? 어, 뭐야. 아니, 라투라. 미안해요. 응, 안 돼. 꺼져.
제가 가고 있습니다.
야, 구슬 같이 먹자.
위기의 구원자 캘투자. 4stack 너무 달달해. 너무 맛있어.
초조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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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조족. 뭐 어쩌라고. 리빙 새끼야, 네가 뭐 할 수 있는데.
살려주는 내후.
안 돼.
살려주는 내후. 살았다. 제라툴 형님 깝치지 않겠습니다. 제가 가면 혼자서 갈 생각을 하다니. 뭐야, top 밀었네? 개꿀인걸?
사원의 힘이 바닥났다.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.
우리 알타는 아이어의 수호자 찍어놓고 아이어의 게이였네요.
아이어의 10개.
아, 이게 안 맞아.
뭐야, 아이씨, 우리 뒤에 그거 있었네.
뭐야, 얘네 왜 여기서 싸우고 있어? 밑에서 올라오잖아. 뒤에서 오잖아. 살려주는 내후. 살려주는 내후. 디바야, 좀만 더 앞으로 와봐. 아! 오! 어! <laughs> 개꿀. 개너 씨발년아. 야, 너 제라투라 전멸 없지? 야, 너 제라투라! 개같은 소새끼 씨발. 평타 한 대 치고 죽겠다.
살았는데?
Q 쓰겠지? 쓰겠지? 아, 디바 뭐야! 디바 뭐야! <laughs> 이 새끼 뭐야?
<laughs> 아니, 님.
예? 아니, 1stack이라도 더 쌓아야 될 거 아니야. 어? 토템 힐 받고 살았는데 저 레가르? 너무 강력한 특성인걸? 우리 디바는 평생 지가 쳐도 친구가 있으면 말이 다르지.
아, 불쌍하나. 아르타니스 게이.
나 지금 내가 약해서 그런가 한타 계속 지네요. 이길 만한 각인데. 내가
안 돼, 우리 포탑 부서진다. 지금 먹고 있잖아, 쌍년아. 이거
차단해도 저가 말을 할 수 있잖아. 어?
그런가?
이 새끼 스킬 없어. 이 새끼 Q 없어. 이 새끼 Q 없어.
님, 레가를, 갤놀이지?
이 새끼 Q 없어.
그, 뭐야.
아, 이 새끼 Q.
궁 빠졌는데?
아, 저 Q 없었는데 아예. 저 위에 제라툴.
스타, 스타, 스타?
아씨. 나 죽어도 돼.
님 그거 맞아?
나 죽어도 돼. 나 죽어도 돼. 스킬 다 썼어. 나 죽이고 그냥 다 죽이지. 용검 용검.
아, 예, 아직, 아직. 알타 없잖아.
어, 그러게. 저 왜 저기 있냐? 저 새끼 뭐하냐 저거.
진짜,
아 씨발 저럴 거면 풋내기를 찍어. <laughs> 아니 씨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.
누가 보면 풋내기 찍은 줄 알겠어, 진짜.
그니까 뭐하는 거야 쟤는.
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.
야, 그 차라리 풋내기 찍었으면 저기서 투사 먹고 밀면은 우리가 더 많이 밀 수도 있는데 반반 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씨 그럼 뭐하는 거야 저기서.
뭐, 병신아, 씨발년아. 잠깐만! 오, 빤스런! <laughs> 아, 될 줄 알았다. 잠깐만, 뭔가 부엉이 날라올 것 같아.
얘는 왜 또 다 저기 top이냐. 존나 무서워서 뭘 하지 못하겠는데 소가 있어가지고. 저기 합류해야 되나 일단. 아, 나 무서워서 라인도 못 먹겠어 지금. <laughs> 미드 포탑이 없다고.
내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군. 순식간에 끝내지.
팅!
난 무서워. 난 무서워. 나는 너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요한나야.
근데 소가 스타를 갔네? 아니, 이 새끼 뭐야, 최후의 배기? 진짜. <laughs>
진짜 최후를 맞이하고 싶다 이건가? 뭐가 저기 있는 것 같네요.
소야, 소야, 소야. 맞을래? 장난아? 안 꺼져? 안 꺼져? 어?
조심해라. 저기 근처에
아!
안 돼!
살려주는 레후!
<laughs> 야, 지고 싶지.
살려주는 레후!
야, 지고 싶지.
살려주는 레후. 아, 내가 이래서 그래. 1대1 교환이면 괜찮아. 난 어차피 지금 병신 캐투라서.
나에게도 내
아, 스택을 쌓을 수가 없네. 너무 힘든데?
뭐 어쩌라고. 꺼져. <laughs> 응발 사러 왔.
티란데 용감한 예측샷은 그냥 헛발이 돼버렸고.
오, 야야야, 좋아, 좋아, 좋아.
그거 맞습니까? 자폭 있는 디반데?
자폭 있는 디바? 자폭 있는 디바는 못 참지.
예. 아, 이거 자꾸 요한나가 너무 빠져있는데? 저기 알타가 있어야 되는데. 나 일단 가고 있거든? 오, 야, 선치 잘 넣었다. 선치 너무 잘 넣었다. 야, 송하나야 어디 가냐? 송하나야 너 아씨!
구슬!
나 제라툴이 오길래 한 개라도 더 받고 뒤질라고 무지성 아포지 잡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되네.
제라툴 여기인데? 제라툴 여기인데?
저도 여기 있다고?
아, 시장님.
아, 이리 와!
오, 병신아! <laughs> 어쩌라고.
<laughs> 이리 와!
오우, 야, 이 토템 뭐야, 이거.
씨발년아.
아.
송하나야 사슬 하나만, 사슬 하나만, 사슬 한 대만. 아, 안돼!
오!
너무 고수야.
오, 야, 저걸 아르타니스가 끊었어. 말도 안 돼. 야, 나 용발
아니 나 지금 29stack이야. 씨발 29stack.
29스택. 빤스런.
아 몰라, 냉작 쓰고 그냥 스택 쌓을래.
아, 맞아.
스택 쌓을 거야, 스택. 스택 쌓으려고 한 거야. 상관없어.
진짜 개트롤이네?
아니 스택은 쌓아야 될 거 아니야. 안 그러면 족병신이라고.
뭐야, 잠깐만. 아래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밑에 메인탱끼리 싸우고 있었네. 이러면 우리가 가는 게 개이득이지.
잠깐만.
난 공성 먹을래.
이런 씨발 존나 툴새끼.
특성을 선택.
구슬도 깼다.
잠깐만. 봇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안돼, 막타를 뺏겼어. 이렇게 너 뭐냐? 야, 너 뭐냐? 너 뭐하냐? 뒤질래?
<laughs>
스나 어디다 쓴 거야? 아, 옆에 썼구나. 아니 제라툴이 냉작이란 걸 생각을 하고 와야지 뒤질라고. 너희 씨발 소궁도 없잖아. 우리가 궁 이거 먹으면 뭐 할 건데? <laughs> 어? 너 다이브 찍었잖아 씨발년아. 어?
띵!
여기 뭐 다이브라도 쓰게? 어? 써봐 씨발. 어?
진짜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 근데 저 알타 새끼 저거 씨발 저거 왜 찍었냐? <laughs> 아이오에스 보자.
진짜 저럴 거면 풋내기를 가지 씨발.
차라리 막기를 가지 씨.
아직 끝난 게 아니.
진짜 막기 얻어놨겠다 저럴 바에. 막기 요새 좋더만. <gasps> 뭐야, 제라툴이잖아. 제라툴로 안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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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토템. 아, 내 토템이 없어졌어. 이거 맞음?
맞음. 아, 저 죽여버리지.
Q가 안 날라갔는데?
레가르가 일단 잘해. 레가르 참 잘해. 저런 레가르 있으면 참 마음에 들어.
<gasps> 말도 안 돼!
<laughs>
어우야, 제라툴 시체 어디 가냐?
<laughs> 뭔가 미안한데.
아, 환상적인 비비다리.
아, 비비다리.
토네이도 비비다리. 토네이도 비비다리.
토네이도를 따라가는 비비다리. <laughs> 아, 토네이도 따라가는 비비다리. <laughs>
너무 완벽해.
아니, 알타 씨발 아이어 수호자 왜 찍음?
<laughs>
아이어의 싹기. <laughs>
어, 뭐야, 이거 면상 왜 이래?
오.